예레미야서 3장 19절에서 25절. 내가 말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든지 너를 자녀들 중에 두며 허다한 나라들 중에 아름다운 기업인 이 귀한 땅을 네게 주리라 하였고, 내가 다시 말하기를 너희가 나를 아버지라 하고 나를 떠나지 말 것이니라 하였노라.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아 마치 아내가 그의 남편을 속이고 떠나감 같이 너희가 확실히 나를 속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소리가 벌벗은 산 위에서 들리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애곡하며 강구하는 것이라. 그들이 그의 길을 굳게 하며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음이로다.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하시니라. 보라, 우리가 주께 왔사오니 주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이심이니이다. 작은 산들과 큰 산 위에서 떠드는 것은 참으로 헛된 일이라. 이스라엘의 구원은 진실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있나이다. 부끄러운 그것이 우리가 청년의 때로부터 우리 조상들의 산업인 양떼와 소떼와 아들들과 딸들을 삼켜 싸운즉 우리는 수치 중에 눕겠고 우리의 치욕이 우리를 덮을 것이니 이는 우리와 우리 조상들이 청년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아멘. 네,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어떻게 하든지 너를 자녀들 중에 두며, 한마디로 비록 배반하고 타락하고 배역한 이스라엘 자손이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아버지 노릇을 포기하기가 싫다는 겁니다. 말 안 듣고 속썩이는 그런 자식이지만 그래도 할 수 있는 대로 나는 너를 내 자녀들 가운데 두고 내가 너희들을 책임지고 돌보고 양육하고 인도하고 너희 필요를 채워주는 아버지 노릇을 하려고 내가 애를 썼다 하는 말입니다. 허다한 나라들 중에 아름다운 기업인 이 귀한 땅을 네게 주리라.
한마디로 정말 지금 그 가나안 땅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그 땅은 사람이 거하여 살기가 어려운 땅이 됩니다. 전적으로 천수다 하늘에서 비가 내려야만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이고, 비가 안 오면 그 순간 모든 농사는 끝이 나는 그런 곳입니다. 애굽은 좀 다릅니다. 애굽은 그 애굽 땅에 비가 오든 안 오든 저 아프리카 중북부에 거기에 비가 오면 그냥 끊임없이 흐르는 나일강이 그 모든 부유물을 다 끌고 내려와서 애굽 땅 삼각지에다가 뿌리고 그리고 물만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거기는 뭐 거름을 줄 필요도 없고 그냥 땅을 파고 고랑을 파면 물이 옆에서부터 스며나는 물이 있어서 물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씨를 뿌리고 하면 항상 얼마든지 언제든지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이 애굽 땅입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은 안 그렇습니다. 비가 안 오면 못 사는 땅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에게 주신 땅은 하나님이 함께하여 도우시고 은혜를 주시면 그야말로 낙원과 같은 땅이 되고, 은혜를 거두면 지옥과 같은 땅이 되는 것을 말씀을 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인도해 드리기 전에 에발산과 그리심산이라는 두 산을 보여주면서 한 산은 산 위에서부터 샘이 솟고 물이 있어서 아주 숲이 우거진 산이고, 한 산은 완전히 나무도 없는 황폐하게 된 돌산이고, 두 산을 딱 놓고 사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정말 이제 우거진 숲과 같은 산이 되고 아니면 황폐한 그런 돌산이 될 것이다 하는 것을 하나님이 눈으로 보여주면서 그들에게 언약을 맺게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 하나님은 세계 여러 가지 많은 곳 중에서 특별히 그 땅을 뽑아다가 너희에게 주었다. 하나님이 주실 때 그들은 참 풍성했었습니다. 다시 말해 너희가 나를 나의 아버지라 하고 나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그냥 나를 아버지라고 해. 내가 아버지야. 내가 너희를 낳았고 길렀고 여기다가 인도해 드렸고 너희가 가지고 있는 거 다 내가 줬어. 내가 아버지야. 나를 아버지라고 불러. 나를 아버지라고 부르고 나를 아버지라고 생각하고 찾고 너희들 답답하고 어렵고 힘든 게 있을 때마다 마치 어린애가 아버지 찾듯 너는 그냥 나를 찾아. 그러면 내가 이제 너희 아버지 노릇 할게. 그리고 나를 버리고 떠나지만 마. 나를 버리고 떠나지만 마. 내 안에만 있으면 내가 이 땅을 너희에게 줄 뿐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자녀에게 내가 모든 것을 다 줄 수 있듯이 너희들에게 그렇게 해줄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20절에 그런데 나옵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마치 아내가 그의 남편을 속이고 떠나감 같이 너희가 확실히 나를 속였느니라. 마치 정말 바람난 아내가 남편을 속이고 도망가 버린 것처럼, 간부와 더불어 도망가 버린 것처럼 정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남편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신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한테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저버립니다. 외면합니다. 하나님을 부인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찾지도 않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속상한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니 무슨 일이 있느냐? 21절에 소리가 헐벗은 산 위에서 들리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애곡하며 간구하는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길을 굳게 하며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음이로다. 이스라엘 땅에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떠납니다. 어떡합니까? 하나님을 집어던져 버리니, 하나님 말씀을 집어던져 버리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해치고 없애버리고 이러니 그 땅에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아버지가 돼서 내가 너희들을 보호해 줄게, 지켜줄게, 도와줄게 하는데 하나님의 도움은 필요 없거든요 하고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는 선지자들을 해친 그들, 결국 어떻게 되냐? 북방의 아수르가 쳐들어와가지고 싹 쓸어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아수르 군대를 피해가지고 이 굴 저 굴로 숨어가지고 일부 남기는 남았습니다만, 그 아수르 군대가 왕서부터 모든 신하들, 백성들, 고관들 다 잡아 끌고 가버리고 땅은 황폐하게 만들고 집집마다 들어가서 전부 다 노략해서 가져가고, 그래서 이제 숨었던 사람들이 내려와 보니 이미 가족들도 죽어버리고 포로로 잡혀 끌려가 어디로 갔는지도 모르고 집은 다 무너지고 집에서 키우던 짐승이고 재산이고 다 없어져 버리고 그리고 나라는 완전히 황폐한 황무지처럼 돼버리고 그러니 그들이 할 일이 뭐 있습니까? 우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통곡을 하고 웁니다. 우리가 그렇게 의지하고 그렇게 믿었던 우리의 신은 우리를 돕지 아니하고 나를 사랑해서 나에 의해서 모든 걸 다 해줄 것처럼 여겨 내가 하나님을 버리고 택한 나의 신, 하나님을 버리고 택한 나의 애굽, 이들은 나를 돕지 아니하고 그래가지고는 애곡하고 간구한다. 하나님, 하나님하고 울부짖지만 자기들이 버린 하나님을 찾지만 이미 그들의 상황은 종료가 되고 만 겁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났냐? 그들의 길을 굳게 했다. 하나님이 인도하는 생명의 길이 있고 복의 길이 있고 은혜의 길이 있는데 그 길을 갖다가 집어던져버리고 그 길로 안 가고 다른 길로 갔다는 겁니다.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려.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저버려요. 그래서 22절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고난 중에 처한 그 백성들을 향해서 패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패역함을 고치리라. 돌아와. 돌아오기만 하면 내가 너희의 패역함을 고치고 내가 다시 너희의 아버지가 돼서 너희를 도와줄게. 참 우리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얼마나 오래 참고 얼마나 정말 그들에 대하여 인내하며 그들을 품으려고 애쓰는지 모릅니다. 예수님도 그랬습니다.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 내가 너희들을 품으려고 애를 썼다. 예루살렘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고 주님이 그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 너희가 나를 거절했다. 결국 그들은 아주 의기양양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하면서 자기들의 나라와 권세와 모든 게 아주 오래 할 줄 알았지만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아 죽게 한 지 20년 정도가 지난 후에 로마 군대가 쳐들어와가지고 완전히 예루살렘 유다를 멸망을 시켜버려가지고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잔인한 학살을 그곳에서 행해서 결국에 그때 성전이고 성이고 다 무너뜨리고 조그마한 군대 하나 남겨놓고 우리가 이런 성을 완전히 헐어버렸다 해가지고 남겨둔 게 지금 유대인들이 가가지고 맨날 울고 하는 통곡의 벽이 거기입니다.
완전히 그래가지고 그때 흩어진 유대인들이 전 세계 뿔뿔이 흩어져 있다가 그때 예수님 못 박아 죽이고 20년 후에 쫓겨난 그들이 1945년도에 거의 2000년이 다 돼가지고 다시 그 땅에 돌아와 나라를 세운 게 지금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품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신 줄 믿습니다.
아멘.
보소서 우리가 주께 왔사오니 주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이심이니이다. 주님은 주님의 자녀들, 주님의 백성들이 이 고백을 하는 걸 원합니다. 주님 잘못됐어. 우리가 주님을 버린 것 잘못했어. 우리가 주님을 멀리한 것 잘못했어. 주님을 찾지 않고 다른 것 찾은 것 잘못했어. 우리에게 주님밖에 없는데 우리가 주님을 버린 것 잘못했어요. 이러면서 주님께로 돌아오고 이제 작은 산들과 큰 산 위에서 떠드는 것은 참으로 헛된 일이라. 작은 산, 큰 산이 뭡니까? 산 꼭대기마다 산당이 있고 신당이 있고 거기서 우상에게 섬기며 제사를 드리고 예배하고 노래하고 즐거워하고 먹고 마시고 그랬던 거예요. 열심히 해서 아주 그냥 분주하고 부지런히 산 높은 산 낮은 산 푸른나무 밑에 그냥 아침만 되면 막 여러분들이 새벽 예배 나오듯이 그냥 그대로 그냥 틈만 나면 신들에게로 가가지고 도와달라고 구했지만 이들이 이제 경험하고 깨달은 겁니다. 참으로 헛된 일이라. 참으로 헛된 일이라. 우상을 찾고 찾고 찾았지만 하나님을 버리고 택한 우리의 도움은 돕지 아니하고 도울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돕지 못해. 그래서 하나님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생수의 근원된 나를 버린 것과 물을 저축하지 못할 터진 웅덩이를 판 것이다. 웅덩이를 팠는데 그것은 물을 저축하지 못할 터진 웅덩이다. 그래서 하나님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우리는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거든요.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도 보호 없어도 인도 없어도 잘 살 수 있거든요. 우리 하나님 필요 없어요 하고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열심히 웅덩이를 파요. 앗수르가 도와줄까? 애굽이 도와줄까? 바알이 도와줄까? 아세라가 도와줄까? 뭐 온갖 신들을 다 섬기면서 그들이 우리를 도와줄 거라 했는데 정작 도움이 필요할 때 그들은 터진 웅덩이처럼 물이 한 방울도 없는 거예요. 도와줄 힘이 아무것도 없어요. 결국 그들은 고통 중에 망하고 만 겁니다. 이제 깨닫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은 진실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있나이다. 24절에 부끄러운 그것이 우리가 청년 때로부터 우리 조상의 산업인 양떼와 소떼와 아들들과 딸들을 삼켰다. 뭐가 부끄러운 겁니까? 우상이 부끄러운 거예요. 그 아무것도 아닌 거, 그걸 믿고 그걸 의지하고 그 있지도 않는 거, 넘어지면 일어나지도 못하는 그걸 신이라고 생각하고 진짜 하나님을 버리고 그것을 택해서 그것이 우리를 도와줄 거라고 기대했지만 결국 그게 한 일은 우리 조상들의 산업인 양떼와 소떼와 아들들과 딸들을 삼켰다. 여러분, 자기 자녀들이 다 죽어 자빠지고 다 무너지고 이제 잡아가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노인네들만 조금 남겨놓고 와서 그 자녀들이 망한 나라 속에서 자녀들 다 잃어버리고 빼앗기고 그리고 산업도 빼앗기고 먹을 것도 없는 그 땅에서 얼마나 피눈물을 쏟겠어요. 왜 이렇게 됐나? 왜 내 자식이 포로로 잡혀 끌려가고 내 딸이 포로로 잡혀 끌려가고 왜 내가 키우던 양떼와 소떼가 다 날아가 버리고 도대체 무엇 때문이냐 생각을 해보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택한 그 우상 때문이라. 저것 때문이야. 저거. 그러니까 아이고, 저 아무것도 아닌 거 저걸 믿고 내가 이랬으니 하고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수치 중에 눕겠고 우리의 치욕이 우리를 덮을 것이니 왜 그러냐? 우리와 우리 조상들이 청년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깨달은 겁니다. 네, 너무 늦었어요. 그죠? 늦었어요. 다 망하고 난 다음에 깨달았으니 늦은 것 아닙니다. 그래도 늦게라도 깨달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다음에 찾아오기는 하지만 이 일이 있기 전에 하나님의 선지자의 음성을 듣고 미리 깨닫고 돌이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인도대로 따랐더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여러분, 항상 하나님 안에 거하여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또 이른 아침부터 귀한 말씀을 통해 우리가 왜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면 안 되는지, 하나님 안에서 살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야 되는지, 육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에게 일어난 일들을 거울로 삼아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모든 일을 기록한 것은 말세를 당한 우리들을 교훈하려고 우리들에게 무엇이 옳고 그르고 가야 할 길과 가서는 안 될 길을 알게 하려고 하심이라 하셨사오니 오 주여, 이제 이 길로만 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만 경외하여 주님만 섬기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그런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있는 그 자리에 우리가 올라가지도 않게 하시고 그 어떤 것도 올려놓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영적, 육적, 물질적 필요를 채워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